백석대학교 안경광학과 졸업생들을 만나볼까요? 어떤 졸업생들은 안과병원에 취업하여 검안과 교육 업무를 총괄하는 시력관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안과에서 십이 년 차로 근무 중이며 원무팀, 외래팀, 검안팀, 상담팀을 총괄하고 교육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언택트 고령화 시대에는 눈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어서 많은 환자분들이 안과를 찾고 계신데요. 안경광학과를 졸업하고 안경사 면허증을 취득한 여러 선생님들은 이러한 안과에서 검안팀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업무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백석대학교에는 봉사활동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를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경력이 쌓이면서 안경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코디네이터, 간호, 원무 선생님들께도 안과에 필요한 기본 지식을 교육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졸업생들은 광학 및 안경산업 관련 업체에 입사했습니다.
안경광학과를 졸업하면 관련 광학 기업으로도 충분히 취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수한 우리의 전공을 살려가지고 그에 맞는 포지션에서 각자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재학생 시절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고객에게 안광학 분야를 자세하게 상담을 할 수 있고 안경원에서 근무했던 경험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백석대학교에서는 교내에서 시행하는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도 있고 취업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도 제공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취업 시에도 교수님들의 추천을 통해서 혼자서 취업을 준비하는 것보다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떤 졸업생들은 안과병원에 취업하여 검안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경사 면허 취득 후에 안과에 근무하면서 주로 전반적인 눈에 대한 검사를 하고 수술 전후 환자의 데이터를 분석하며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수술과 관련된 상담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안경사 면허증을 취득하고 안과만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생각보다 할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안경원, 안과, 렌즈회사 등 갈 수 있는 범위가 많기 때문에 졸업하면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많은 것도 우리 안경광학과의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졸업생들은 프랜차이즈 안경원에 공채로 입사하여 매니저로 근무하며 신규 안경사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저는 안경사 면허 취득 후에 글라스바바 안경원에 근무 중입니다. 현재 안경사로 근무하며 글라스바바 교육 강사로 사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에 다니면서 좋은 기회로 글로벌 서비스 러닝 프로그램을 참여하여 미국의 재활병원 봉사를 다녀왔습니다. 또 검안대학 견학을 갔었는데 안경광학이라는 것이 현대인들의 안보건과 시력관리를 위해 매우 실용적인 전공인 만큼 제가 글로벌 서비스 러닝 프로그램에서 배우고 느꼈던 것들을 응용하여 함께 나아가고 싶습니다.
어떤 졸업생들은 개인 안경원을 창업하여 대표가 되었습니다.
현재는 하남시 미사역에서 슈엘로 안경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검안 전문 안경원을 모토로 하여 세심한 검안과 눈에 대한 주치 개념을 가지고 고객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저는 안경사가 되고 난 이후에도 동료 안경사들과 함께 매년 시력검사와 피팅 등 이웃 사랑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고객님들이 감사합니다, 눈이 편해서 좋아요 라는 피드백을 주실 때 안경사라는 직업에 보람과 자긍심을 느낍니다.
어떤 졸업생들은 대학원에 진학하여 모교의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모교 대학원에 진학하여 더 효과적으로 학업을 병행할 수 있었고, 근무하면서 생겼던 현장에서의 궁금한 점들을 실제로 실험해 보면서 연구할 수 있었습니다. 백석대학교에는 다양하고 우수한 검안 장비를 갖추고 있어서 연구를 수행하기에 매우 좋은 환경입니다.
대학원으로 진학했던 졸업생은 전문 검안인으로 안과병원에서 활동 영역을 넓히면서 계속해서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안과에서 안경사는 시력 검사뿐 아니라 눈의 전반적인 상태를 검사하는데요. 진행된 검사를 통해 기존의 안질환을 진단하거나 수술 후 부작용 등을 예측하기 때문에 우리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백석대학원의 수업은 매우 재밌으면서도 확실한 자기 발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안과학, 안광학, 시과학 모든 부분에 능통하신 교수님들 덕분에 학생들의 관심 분야가 다르더라도 각자에 맞는 전문적인 지도를 받을 수 있었고, 저널 리딩 발표, 토론형 수업을 진행하면서 나의 관심 분야와 다른 분야도 접해보는 시간을 가지며 안경광학에 대한 견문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검안사로서 높은 지식 수준을 인정받아 원장님들과 같이 환자 케이스를 의논하고 또 외래 교수로서 교수님들과 함께 훌륭한 전문 안경사를 양성하는 데 보탬이 될 수 있게 되어 백석대학원 졸업생으로서 큰 자부심과 보람을 느낍니다.
어떤 졸업생은 안과 장비 업체에서 제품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부생 때 배웠던 안질환과 식이해부학 수업에서 배운 지식은 지금까지도 굉장히 든든한 저의 중요한 바탕이 되었습니다. 안경광학은 미래 사회에서 전문적인 헬스 분야의 가장 중요한 전공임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